가로 세로의 길이와 높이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루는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104가 되고 겉넓이는 312가 될 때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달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선은 여기서 얘네가 가로, 세로, 높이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되면 항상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나오면 등비수열을 이룰 수 있게 우리가 가로를 A, 그 다음에 세로는요, 공비를 한번 곱해서 AR, 그 다음에 높이는 AR 제곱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래서 얘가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AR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높이가 뭐가 되냐면 AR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내가 구해야 될 거, 여기서 원하는 게 직육면체의 부피예요. 우리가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해주면 되죠. 얘네를 다 곱하게 되면 A도 3개가 있고요. R도 3개가 있어요. 얘네를 합쳐서 한 번에 적으면 AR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요 두 식을 만들어서 AR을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단서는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104라고 했어요. 자, 모든 모서리는요, 이렇게 가로도 4개가 있고요. 세로도 4개, 높이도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4 곱해주시고요. 얘네를 다 더하면 A 플러스 AR 플러스 AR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가 104가 되는 거죠. 우선은 이렇게 4로 약분이 가능하니까 4로 약분하면 4, 2, 8, 4, 6에 24 이렇게 될 거고, 항상 우리가 이렇게 등비수열 얘기가 나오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때 공통인수가 A니까 A로 묶어내면 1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 요 값이 26이랑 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서는 겉넓이인데요. 겉넓이는 우리 겉넓이 구할 때 넓이가 보시면 이렇게 얘네들이 만들어지는 이 넓이 하나, 이거 하나랑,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생긴 넓이 하나, 그리고 옆면에 이렇게 생긴 넓이 하나, 자, 얘네가 정확하게 두 개씩 있습니다. 요것들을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돼요. 2는 일단 미리 써놓을 거고요. 자, 먼저 여기의 넓이는 A 곱하기 높이가 되죠. 그래서 A제곱 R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렇게 둘이 곱하면 A제곱 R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A제곱 R 세제곱이 되겠죠. 이 결과가 312랑 같은 거예요. 자, 얘도 일단 약분을 한다면 2, 1은 2, 2, 50, 2, 6, 12 이렇게 될 거고, 이것도 인수분해를 할 건데 여기서 공통인수는 A제곱 R이 됩니다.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애 먼저 가장 작으니까 1 써줄 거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 R이 남고 여기 맨 뒤에서는 R제곱이 남겠죠. 이 결과가 156이랑 같은 거예요. 그럼 나와 있는 두 식을 연립해야 되는데, 자, 우리 등비수열에서는 나누기로 접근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얘를 이 밑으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가지고 온 다음에 양변을 똑같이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둘이 나눠주게 되면 자, A는 약분될 거고요. 얘네도 이렇게 약분되면서 좌변에서는 AR만 남게 되죠. AR만 남을 거고 우변도 우리 약분을 해보면 자, 얘는 이렇게 약분돼서 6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긴 6이에요. 벌써 AR이 나왔어요. 근데 부피는 AR 세제곱이니까 6을 3번 곱하면 되겠죠. 이 결과는 6의 세제곱이랑 같은 거고요. 6의 세제곱은 216이 됩니다.